안녕하세요, 이날입니다. 오늘은 본계정으로 어, 랭스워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제가 원래 본계정으로는 랭스워를 안 하는데 제 스탯 때문에 안 하는데 오늘은 그냥 딱히 할만한 주제가 없어서 일단 네, 들어와 봤어요. 닉은 지금 한 상태고 애들을 이제 다 잡아볼게요. 보자. 다가 좋고 음, 얘 올라나? 어, 왔다 왔다. 오케이 오케이, 둘 다 잡았고 clean up 바로 오니까 마스터한테 clean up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. 오케이, 지지. 오케이. 일단 texture pack은 어, 양축구님이 오천 명, 오천 명 기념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는 오천 명대 배포를 하도록 할게요. 첫 판은 아까 그냥 까먹고 있어가지고 다른 resource pack으로 했는데 이번에도 가도 오케이, 컷. 진주 보자. 어, 얘가 보자. 포션 하나 빨아. 어? 뭐야, 한 명 죽었어. <laughs> 그냥 자살했는데? 한 명? 일 대일이네요. 바로 아직은 애들이 사람들이 잘하지 않아서 그냥 계속 스카우트 해도 될 것 같아요. 딱히 문제가 없을 것 같아, 스카우트해도. 대신 이 맵은 다이아를 캐줘야겠어. 다이아를 캐주고 갑바 만들어주고. 오케이. 어, 아, 이 사람 나 죽이러 오는데? 아, clean up. 어, 어, 저 사람 죽었다. Nice, nice. Nice. 이제 한 명 남았죠? 오, 오! 눌러라.
와, 죽는 줄 알았어 방금. 혹시 모르니까 갑바를 맞춰서 가야죠. 바지랑 신발. 아, 뭐 갑바 맞출 필요도 없었구만. 오케이, 지지. 바로 마지막 판 갈게요. 오케이. 잘하면 한 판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간이 있으면 한 판 더 하고, 없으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이 맵은 어? 아, 잠깐만. 아, 여기로 오는 거 별로 안 좋은데. 그냥 일단 왔으니까. 갑바 좋구만. 아, 오, 잠깐만. 어, 놀래라. 아, 이거 내 스탯 때문에 잘 하지를 못하겠어. 뭐야? 아! 아! 오케이. 오케이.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와, 아, 방금 뭐야, 방금. 야, 방금 진짜, 와. 아니, 이 사람은 닉을 했는데도 알아보시네? 어, 모자랑 신발. 모자. 그래도 뭐 한 번 주운 거는 상관이 없어요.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라서. 어, 이것은 클린업 가게. 어? 오케이. <laughs> 영 킬 우승. <laughs> 오케이. 지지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바이.